숙제 알려드립니다. 숙제. 우리 학생들. 숙제 안 내줄 뻔했네. 고맙다.
말하지
말하지 말걸.
야, 어차피 해야 돼. 자, 합니다. 너네는 2권에 177쪽부터 191쪽까지 푸는 겁니다. 191. 그리고 다음 시험은 3과 중간평가 하겠습니다. 커트라인은 5개야.
네?
문제는 6개로 할까? 4개로 하겠습니다.
아니, 6개, 6개.
아니, 이거요?
6개로 할까?
맨 앞에 있는 거?
커트라인은 6개야, 알았죠? 그거 아예 일단 가만히 있어. 우리 100문제 줄 거야. 100문제 줄 거야.
100문제 중에 6개밖에 안 틀리는 게 말이 돼?
원래 저번에 10개였잖아요.
언제?
저번에 처음에 했을 때. 아니,
아니, 무슨 커트라인 4개 가지고 이게 말이 돼?
오늘 며칠이에요?
오늘 6월 며칠이야?